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이입니다. 레알이다이의 게리모드 애드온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애드온은 바로 오버워치의 정크랫 무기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보도록 하죠. 자, 무기란에 슬라이드 산 뭐라고 있는 거야? How to reach it? 자, 어, 어쨌든 뭐 슬라이드, 어, 슬라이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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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를 하시면은 여기 Scrapper라는 뭐 무기가 뜨는데요. 이거를 장착하시면은 이렇게 어 그렇게 장전 모션이나 무기 모델 그것들은 완전히 재현하지는 않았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에이알 투의 무기로 어, 총 다섯 발의 어, 폭탄이 들어있는 어, 무기가 들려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발사해보죠. 자, 이렇게 정크랫 무기, 정크랫 무기처럼 체력을 좀 높, 높여야겠다. 이렇게 어, 정크랫 다른 폭탄 원본이랑은 달리 조금 빨리 터지는 감이 있네요. 자, 이렇게 총탄 용량이 조금 딸리네요. 총탄 용량이 좀 딸리자는 점만 빼면은 그래도 꽤나 고, 굉장히 고퀄입니다. 자, 이렇게 어, 아 잠깐만, 아우! 이렇게 그 뭐냐, 그 정크랫 나 정크랫 폭탄 나올 때 그 저런 저런 불똥 튀잖아요. 저거까지 완벽하게 재현해냈습니다. 굉장한 고퀄리티죠. 자, 그러면은 어, 데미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좀비들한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직방. 이야! <laughs> 직방 백사십칠. 어, 정크랫 폭탄 정방 정통으로 맞으면 데미지가 백이십이거든요. 여기서는 조금 더 상향됐네요. 백사십오. 얘한테 한번 맞아볼까? 백사십팔. 어라? 뭐 피한 거야? 음, 그래, mate. 자, 이렇게 어, 데미지가 꽤나 굉장히 준수하네요. 시야 준, 시야 준수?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어, 한번 높은 애들한테 재미, 어, 체력 높은 애들한테 한번 써볼까? 두어 번 백부장.
그 인사 한번 험하시네. 둘, 셋, 넷, 다섯. 자, 다섯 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다, 그리고 폭발 범위가 꽤나 넓네요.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총 열네 발 정도를 쏴야 얘가 죽네요. 음, 홀리, 둘리, 크로스. 이야! 반가워. 아이, 그만 쏴! 그만 쏴, 이 자식아. 자, 얘도 한번 죽여. 야, 쟤는, 야, 쬐끄만 주제에 데미, 체력이 삼백이나 되네. 자, 그러면은, 어, 콤바인들한테, 콤바인들을 마구잡이로 불러낸 다음에 학살을 해봅시다. 불발은 폭발의 어머니! 아하하! 폭탄 받아라! 우후! 야, 야, <laughs> 야, 야, 대, 야, 쩌는데, 야, 이거 학, 와, 학살무기인데, 완전? 야, 기존 원본판에 비해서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었네요. 이야. 어라? 뭐 피한 거야? 음, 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네. 음, 아우. 어, 자가 피해를 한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가 피해는, 아, 잠깐만, 내가 몇, 몇, 얼, 얼마인지 모르겠다. 자가 피해. 다시, 다시. 아우, 자가 피해. 아우, 칠십. 아! 뭐야? 아우! 좀 더 정확하게 알아봐야겠다. 구석탱이에다 써야겠다. 아, 어디가? 아우! 어, 칠십삼이네요. 아니, 칠십삼이 된다. 육십삼이네요. 자가 피해는 육십삼. 아우! 아, 잠깐만. 이백. 아우! 육십삼. 아, 육십오. 육십 정도, 육십 중반 정도로 되네요. 자가 피해. 자가 피해는 육십 정도. 육십 중반 정도. 자, 직방 백사십칠. 이거 꽤 가까이서 쓰면은, 가까이서 쓰면은 꽤나 그거네요. 그리고 정크랫 무기의 특성상 공중에 있는 적은 맞추기가 꽤나 힘듭니다. 드래곤이라든가.
야, 받아라! 폭탄 받아라! 후! 핫, 핫. 오케이, 땅에 안 돼요. 안 됐다. 야, 무기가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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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탄이 없다. 총탄이 없다. 오, 총탄 없어, 총탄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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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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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움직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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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웃, 우차, 우차, 우차. 자, 저 땅에 있네. 아, 와봐, 와봐, 야, 고르주. 야, 떠오르지 마. 아, 발사가 안 돼, 얼음 때문에. 아, 빵이야. 널 위해 준비했어. 아, 잠깐만, 야. 널 위해 준비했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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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다시, 다시. 아, 갑자기 채팅이 와가지고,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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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저 자꾸 무장해제 쓰지마. 폭탄 받아라! 아이, 저거. 에이씨. 야, 내려와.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어디 갔어? 에이씨, 그냥 꺼져라. 비겁한 녀석. 자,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당신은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농담크.